자, 보세요. 자, 이하고 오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누가 더 크니? 오가 더 크죠. 그죠? 오가 더 커. 그럼 이걸 제곱하네? 제곱하면 이건 사가 되는 거고, 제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이십오가 되는 거야. 그런다고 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죠. 물론 숫자의 간격은 더 커지게 되는 거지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고. 그럼 거꾸로 여기다 이렇게 루트를 씌우게 되면 도로 뭐가 되는가? 이하고 오가 되는 거잖아. 그럼 루트를 씌운다고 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바뀌지 않는다? 바뀌지 않는다는 거야. 심지어는 얘에다 루트 씌워서 루트 이라고 표시하고 얘를 루트 오라고 표시해도 어떻게 되는가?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야. 그럼 너네 맘대로 제곱하거나 루트를 씌운다고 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 물론 전제는 둘 다 양수일 때야. 둘 다 양수일 때. 요런 얘기가 되시겠죠. 여기까지 뭐 이해하시는데 뭐 크게 지장이 없으시니까 일단 진행해 보신다 그러면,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건 x야, x. 그럼 x가 지금 뭔데? x를 구하고 싶은데 루트가 있네? 루트는 어떻게 돼? 제곱을 만나면 사라지겠지. 그럼 얘를 제곱해. 이 가운데 걸 제곱하게 되면 오분의 x 이렇게 되는 건데, 아, 제곱한다고 해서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고. 그럼 제곱할 때 얘만 제곱하는 게 아니라 다 제곱하는 거야, 다. 얘 제곱하게 되면 사가 되는 거고, 이거 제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사분의 이십오가 되신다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뭐 별로 지장이 없으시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판단하시는데, 대박! 대박! 이게 지금 x 구하는 건 x. 그럼 여기에다가 얼마 곱하는 건가? 오 곱하면 돼요. 오, 오. 그럼 양수를 곱한다고 해서 어떻게 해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고? 이 다시에서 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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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 강조, 강조해서 여러분이 알고 계시니까, 아, 여기 계산한다고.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지. 계산은 계산대로 하는 거야. 계산은 똑같이. 그럼 여기다 오 곱했으니까 여기다 오 곱해서 이십이라고 하시는 거고. 오 곱해서 얼마가 되는가? 사분의 백이십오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게 대충 얼마 들어가니? 라고 물으신다면 백이십오를 사로 나누시면 되는데 세 번 들어가고 오가 되는 거야. 한 번 들어가죠. 자, 그리고 사 빼고 일 이렇게 처리되는 거니까 요 값은 삼십일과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최대 자연수는 뭐가 되는가? 삼십일까지가 되는 거죠. 삼십일까지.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니? 그러면 이십부터 시작해서 어떻게인가? 삼십일까지가 되는가? 이십, 이, 이십부터 이십은 빠지네. 이십일부터 시작해서 이십일부터 이십일부터 시작해서 삼십일까지네. 그럼 이십일부터 삼십까지가 딱 몇 개가 되는 거고 열 개가 되는 거고 그 중에 하나를 더 더하게 되는 거니까 자연수가 지금 총 몇 개가 되는가? 여기에 해당되는 자연수는 열한 개가 존재하는 거고 객관식이니까 답이 사 번 이렇게 되겠어요.